수도권 남부 대표 산업도시 평택. 이 평택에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. 2035 평택시 기본계획에 따르면 물류산업 중심이었던 평택 서부권의 주거, 문화, 상업의 복합 기능을 갖춘 신도시를 만든다고 하는데요. 바로 화양지구입니다. 이 화양지구는 수도권 도시개발 사업 중 세 번째, 민간주도 도시개발 사업 중 전국 최대 규모를 자랑합니다. 여의도에 버금가는 크기, 수용인구 5만 4천여 명, 11만 평의 공원용지와 학교용지를 계획하고 전체 면적의 4분의 1에 이르는 20만 평의 용지는 공동주택으로 조성됩니다. 이 화양지구의 최중심 입지에서 주거, 편의, 교육, 교통을 가장 가깝게 누리게 될 곳이 있다는데요. 평택의 첫 번째로 선보이는 포레나, 포레나 평택 화양입니다. 평택 화양지구 시범단지급 중심 입지인 7-2블럭에 위치하는 포레나 평택 화양은 우수한 접근성과 탁월한 입지 덕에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. 화양지구에는 안중출장소가 오는 2025년 화양지구로 이전할 예정이며 350여 개 병상 및 응급의료센터를 갖춘 종합병원과 초등학교 4개, 중학교 2개, 고등학교 2개 등 총 8개 학교도 신축될 계획입니다. 포레나 평택 화양은 지역 최대 규모로 조성되는 공원과 건립 예정인 초중고교, 공공청사, 종합병원 및 단지와 맞닿아 있는 중심 상업지역 등을 모두 걸어서 이용할 수 있을 전망입니다. 특히 바로 옆에 초등학교를 품은 초품아 입지로 학령기 자녀를 둔 수요자들에게 안성맞춤인 단지입니다. 더욱 빨라지는 교통환경도 포레나 평택화양의 미래 가치를 더욱 높여줍니다. 서해선, 경부선, KTX 직결 안중역을 이용하면 서울까지 30분대 진입이 가능하고요. 안중역까지 바로 연결되는 6차선 도로와 포승 IC 및 서부 내륙 고속도로가 예정되어 있으며 38번 국도를 이용하면 포승산업단지, 원정지구 국가산업단지, 평택항만으로도 여유로운 직주 근접이 가능해지는 수혜도 받을 전망입니다. 서평택의 세종심 화양지구, 신흥 주거타운의 핵심 입지에서 탁월한 인프라는 물론 브랜드 프리미엄까지 누릴 수 있는 기회, 포레나 평택 화양이 약속드립니다.